안녕, 나는 돌대갈리. 돌대갈리 왔어. 오늘은 내가 반말 할 거거든, 오늘은. 어색하지? 아주 어색해, 지금. <laughs> 이거 뭐 이리 어색한데? 이거 겁나 어색하거든? 이해해줘. 이해해줘. 내가 좀 이런 걸 만들기 처음 해봐서 한번 해볼게. 야, 오늘은 이거 잡지를 가지고 왔는데, 잡지로 뭘 만들고 싶어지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 잡지로 뭘 만들 거냐면은, 이 잡지가 이미 날짜가 지났어. 오빠, 지났어. 지났어, 지금. 지났지. 지나가지고 내가 지금 만들 거야. 내가 이거 실수로 3장이나 가지고 와가지고 3장이나 남았거든? 3장. 그래서 이걸로 만들기를 해볼게. 자, 준비물 요 잡지. 그 다음에 딱풀. 진짜 딱풀. 딱 소리가 나는 풀. 아, 이건 필요 없고. 가위. 요건 가위. 가위 기본적으로 집에 다 있죠. 그리고 짠! 공책. 전 오늘은 공책은 요걸로 쓸 거예요. 그럼 고고싱! 일단은 공책 넘기려면, 오, 화면. 오, 화면 건들지 마, 임마. 일단 제가 만든 거는 이렇게밖에 없고요. 잘 못 만들었거든요. 잼민손. 야, 뭐 이리 못 만들었노? 가을 선비, 가을 개 선배, 개 선배. 아, 내가 만든 것들이 있고, 이거는 아예 친구랑 만든 거. 여기다가 한번 꾸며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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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꾸며볼게 하면서 안 꾸미고 있어. 자, 일단은 잡지를 일단 어딜 잘라야 될지 봐야 되거든. 나는 일단은 이쁘게 꾸미려고 해, 최대한. 내가 또 잘 못 만들거든. 시나모롤 있다. 잠깐만. 나는 필통을 일부러 준비했어. 왜 준비했냐면은 자를 걸 표시를 할 거기 때문이야. 오요요요요요. 딸깍딸깍.
오케이, 됐다. 일단은 먼저 시나모롤 내가 굉장히 좋아하거든. 요 시나모롤 친구. 아, 이거 바코드. 아, 어차피 지났구나, 바코드. 이거 이 친구를 좋아하기 때문에 한번 어떻게 자르냐면은 이렇게 이 선에 따라서 자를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는 중이거든. 짠! 이렇게 그려주고 그 다음에 또 쿠로미 여기 밑에 마음에 드네. 이 친구를 따라서 그려줄 거예요. 따라서 그려보자. 보자, 보자. 이 친구를 따라 그려보자. 됐다. 이렇게 따라 그리고 츄파춥스 그냥 나중에 하고 이 마이멜로디도 빠질 수 없지. 또 빌고 있네. 얘가 또 자기 해달라고 빌고 있네. 이렇게 해주고 츄파춥스 빠질 수 없지. 어우씨, 하나 겁나 흔들리. 다이소 거라 그런지 이게 많이 흔들리네. 이렇게 츄파춥스. 그 다음에 요거 은근 붙이고 싶네. 아고. 그 다음에 오요요요요요요요요 진정해요. 그 다음에 뭐랄까, 요 키티를 해볼게. 어머어머, 아니, 카메라가 적응이 안 돼. 이거 이렇게 찍는 게 적응이 안 돼가지고 내가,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적응이 안 돼. 하여튼간에 적응이 안 돼가지고 좀 카메라가 심하게 흔들린다는 점 부탁해. 됐고요. <laughs> 바코드는 빨리 모자이크 해야 되겠다. 모자이크 해버려. 모자이크 해버려. 모자이크, 모자이크, 모자이크 해버리기. 그 다음에 또 뭐 해볼까? 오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 요런 자유시간, 요런 자유시간 해줘야지. 자유시간 해볼게.
이렇게 자유시간 표시해놓고, 그다음에 난 이 서랍이 마음에 든다. 서랍. 서랍. 서랍 대충 그려주고 일단은 이렇게 같이, 이거는 같이 해놓을게. 같이, 같이. 해놓고 일단 여기까지만 그릴게. 그리고 잘라볼게. 아, 싹둑 싹둑. 3, 2, 1. 와, 잘랐다. 와, 이쁘게 잘 못 잘랐죠? 아, 죄송해요. 제가 또 똥손이라서 열심히, 최대한 열심히 자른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번에는 큰 걸로 해볼 건데, 이게 여기가 좀 안 남았네요. 일도 안 남았네요. 괜찮아요. 저에겐 세 장이 있거든요. 여기를 자를 거거든요, 여기를. 잘라볼게요. 겁나 이쁘지? 겁나 이쁘지? 겁나. 이게 쿠로미하고 시나모롤이 조금 섞여 있어요. 대충 자르는 중. 어떻게 해야 되나? 아우, 불씨. 잘라버렸다. 짠! 있죠? 잘 잘랐죠? 잘 잘랐다고 해야 되나? 못 잘랐다고 해야 되나? 보면은 여기 이거 있거든요. 이것도 잘랄게요. 올라, 맞다, 아하, 여러분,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요. 어떡하냐? 영상 길어지면 못 올리는데. 잘 잘랐. 초점! 초점 맞춰! 최대한. 오케이. 참, 2탄에서 계속 슉, 슉, 슉.